자, 74번 제발. 저는 제발 이거 많이 쓸 때, 아, 제발, 제발. 아, 근데 이런 거는 마임이에요. 예, 이게 수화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, 자, 이 수화로는 손을 이렇게 하셔서, 자, 지난번에 이거 했나요? 그 예의 없다, 예의 있다, <laughs> 예의가 바르다, 예, 예의가 바르다 이런 느낌으로 발음 없다, 예의가 뭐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예의가 없다 이런 인데 이렇게만 쓰면 이제 바르다라는 수어입니다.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요, 이렇게 쓰면 바르다도 되지만 여기서는 이제 뉘앙스가 중요한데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쓰면 제발이라는 뜻입니다. 제가 옛날에 이게 제발이 잘 안 외워지는 거예요. 도대체 이게 왜 제발이야? 바르다인데 아무리 연상을 <laughs> 막 해도 안 돼요. 그냥 외우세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손 모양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던가 아니면 저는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, 네. 또 제발이라는 단어 어떻게 외우고 계세요? 요거 있죠, 요거. 네, 제발. 자, 근데 이렇게 쓰면 그냥 이렇게 뭐예요? 가만히 있어 라는 느낌이에요. 멈춰! <laughs> 뭐 이런 느낌으로, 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쓰면, 이렇게 쓰면서 <laughs> 이렇게 몸을 쭈그리면서, 몸을 쭈그러뜨리면서 이렇게 하면 제발, 제발 이번에 한 번만 합격시켜 주세요. 제발, 제발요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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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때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. 자, 문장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74번입니다. 이 회사에 합격시켜 주세요. 제발. 아주 취준생의 아주 그 간절함이 묻어있죠. 네. 회사, 제발, 제발, 제발. 예, 뭐 제발 이게 약간 이런 거잖아요. 부사라고 해야 되나? 앞에 놔도 안 어색하고 뒤에 놔도 안 어색한. 예. 제발 이 회사에 합격시켜 주세요. 아니면 이 회사에 합격시켜 주세요. 제발. 이 회사에 제발 합격시켜 주세요. 괜찮잖아요. 예. 수화에서는 앞뒤로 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요. 중간에 넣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여기 제발 같은 경우에도 합격이 중요한 거잖아요. 합격. 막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제발 쓰시면 되겠습니다.